또 우리 주제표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멘. 우리 묵상 말씀 누가복음 1장 17절 한 번만 읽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우리 40절까지를 우리 세 번에 나눠서 우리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 같이 읽으실 때에 이 장면들을 여러분께서 상상하시며 또 떠올리면서 또 내용을 또 생각하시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이렇게 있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아멘. 그럼 예수님이 나실 때쯤에 로마 황제는 옥타비누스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나와 있는 또 이 황제의 본명은 옥타비누스인데, 이 옥타비누스가 로마령의 지배 아래 있는 모든 식민지에게 호적 정리를 명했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세금을 징수하기 위한 그런 욕심 때문에 한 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신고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요셉은 다윗의 집 족속이었고 다윗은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따라서 요셉은 베들레헴에 출생 신고하러 호적을 등록하러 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북쪽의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호적 명령 때문에 베들레헴에 가게 된 거죠.
또 베들레헴에 가게 됐을 때 마침 그때 예수님이 또 만달이 돼서 산달이 돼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됐습니다. 또 미가서 5장 2절에서 보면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예언되어 있는데, 오늘 일부러 그 예언을 맞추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명령하여 어쩔 수 없이 갔는데 그때 마침 산딸이 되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됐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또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다 예측할 수가 없고 우리가 다 계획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도자가 하는 그런 인간적인 생각과 그런 방법과 정치로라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호적 정리하러 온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방을 잡지 못한 그들은 한 여관에 마구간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됐고 그날 마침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따로 누일 곳이 없어서 우리 예수님은 구유에 누이시게 됩니다. 자, 이어서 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아멘.
자, 이제 장면이 바뀌고 베들레헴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목자들은 또 천한 신분으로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자, 그때 주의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놀라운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자 그들은 크게 무서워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게 될 텐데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자, 그가 바로 그리스도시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그랬더니 갑자기 그 다음에 수많은 천군이, 천사 군대가 나타나서 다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 천군 천사가 되어서 오늘 이 시간 큰 소리로 우리 천군 천사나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때는 큰 소리로 또 외치듯이 우리가 부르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데, 우리 천사가 외친 이 찬양의 말을 우리가 같이 한번 소리쳐서 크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자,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여러분, 천사들이 떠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 목자들은 서둘러서 이제 베들레헴 성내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얘기해 준 내용을 그대로 이 가족에게 얘기를 전했습니다. 요셉은 듣고서 놀랐지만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생각하며 또 새겼다라고 그랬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었고 본인이 남자와 상관없이 동정녀 임신을 했기 때문에 그녀는 이 또한 믿을 수 있었겠죠. 또 목자들은 자기들이 천사들에게 들은 바가 실제로 이루어졌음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갔습니다. 자, 그들은 천사가 말해준 대로 또 요셉과 마리아는 아이 이름을 예수라고 짓게 됩니다.
자, 이어서 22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을 또한 교독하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흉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게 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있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아멘. 자, 율법대로 출산 후에 이제 시간이 돼서 정결예식을 드리러 이 요셉 가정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베들레헴에서 또 예루살렘으로는 좀 거리가 있고 또 예루살렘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이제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율법에 의하면 또 산모는 아이를 낳으면 남자아이를 낳았을 때는 40일을, 또 여자아이를 낳았을 때는 80일을 또 정결의 기간으로 또 지나게 됩니다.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 율법의 규례대로 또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또 이제 예루살렘으로 또 가기도 해야 됩니다. 출애굽 때 그때로부터 하나님께서는 모든 초태생은 다 내 것이다 그랬습니다. 애굽의 장자들이 죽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초태생과 장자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너희의 모든 장자는 다 내 것이다, 내게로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출애굽 때 보면은 모든 장자들의 수와 장자들 대신에 드려지는 레위인 수를 비교를 해서 레위인들이 대신 이제 드려지는 장자로서 또 성막에서 봉사를 하게 되었고, 그러고도 남는 장자들의 숫자가 있어서 그들은 또 속전세로 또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됐습니다. 또 그런 또 율법의 전통을 따라서 예수님도 장자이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헌화식, 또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예를 갖추기 위해서 간 겁니다. 자, 가서 예배할 때 이 부분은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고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율법에 보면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비둘기로 예배를 하고 제사를 드리게 돼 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가난한 집안이었기 때문에 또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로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는 거지요. 자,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와 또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라는 성령의 계시를 이미 받았고 그래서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는데 마침 우연처럼 결례를 위해 들어오던 요셉과 마리아를 보았고 그들이 안고 있는 아기 예수를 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마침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우연히 이렇게 말하겠지만은 우리 믿음 있는 사람들은 우연이란 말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마침 딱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이런 우연 같은 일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재밌게 되는 거예요. 우연처럼 마침 결례를 위해 들어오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를 보았고 그들이 안고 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는데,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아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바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감격하며 찬송합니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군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모릅니다. 자, 왜냐하면 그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다들 이 유대인의 구원을 기다리고 또 이스라엘의 영광을 기다렸지 이 만민의 구원자 그리스도를 기다린 게 아닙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자기들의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오는 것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인도함을 받는 시므온은 이 그리스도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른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 원래부터 마지막까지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새 이스라엘이 되어서 이 자리에 있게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이 고백을 시므온이 합니다. 시므온은 예수님의 신분이 또 그 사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시므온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앞으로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고 또 이 어머니는 칼이 마음을 찌르는 것처럼 아플 것이다 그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들을 하고 공격을 하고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 사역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리를 수호하고 또 그 구원을 이뤄가는 일에는 또 여러 가지 공격이 오고 비난이 오고 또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진리와 영생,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데는 반드시 이런 반대가 있고 공격이 있게 마련입니다. 이것 때문에 물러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편한 것이 되면 안 되고 편한 것이 목적이면 안 되고요. 하나님 나라와 진리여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부딪히게 되는 진리를 통해서 오늘 이 땅 가운데 무엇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누가 의인인지 악인인지 구별되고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성전에는 또 다른 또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또 안나였습니다. 안나는 84세 된 여선지자였습니다. 그녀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녀도 마침 예수님을 보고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또 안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때 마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또 섭리대로 또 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다라고 그랬어요. 이런 놀라운 말씀의 증거를 받고서 요셉과 마리아는 다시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은 자라면서 점점 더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성취입니다. 어쩌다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고 로마 황제의 욕심을 통해서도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합하여 역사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선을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여지는 상황에 흔들릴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마구간에 말구유에 누이신 예수님. 또한 비천한 목자들에게 먼저 계시한 천사들. 특별한 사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낮은 곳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 그곳에서 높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보게 되고 누리게 되는 겁니다. 또한 시므온과 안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신뢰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이 또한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구유예요. 우리가 들판의 목자입니다. 더 나아가서 시므온과 안나처럼 또 주의 말씀에 집중하여 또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일하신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여러분 생각하며 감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곳에도 구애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사용하십니다. 때로는 악인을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세상에 또 야망을 가진 사람들과 그 정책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드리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낮은 곳으로 임하시는 우리 예수님께 우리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도 낮은 곳을 향하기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결단하시며 우리가 말구유입니다. 낮은 곳에 있는 말구유, 말구유 같은 천한 나에게, 낮은 곳에 있는 나에게 찾아오신 주님, 목자 같은 천한 우리들에게 먼저 이 소식을 듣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시므온과 안나처럼 주의 말씀 깨닫고 의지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로 그렇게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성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이 주의 평화가 필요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